할렐루야. 귀한 아침 이월 삼일 목요일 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면서 참아야 하겠느냐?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우리가 어, 육이오 전쟁 때 처음 삼 일 만에 이제 서울이 함락됐는데, 그때 가장 힘들었던 게 탱크가, 북한군이 이제 탱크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가장 어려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 전에 임진왜란 때는요, 조총이 없어서 그 총소리에 또 그 총의 위력에 눌려서 전쟁에 힘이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코로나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은 상황과 환경에 제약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과연 모든 것을 환경 탓만 할 수 있겠습니까? 상황적으로 어려운 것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산에 가셨다가 내려왔는데 남은 아홉 명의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한 소년을 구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탄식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들은 귀신 들린 그 아들을 이렇게 고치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장에 들어서면서 첫 번째 파송을 받을 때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많은 기적과 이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많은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고 기쁨으로 돌아왔는데, 그런데 어째서 그때 있었던 그 이적과 기적이 드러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다른 복음서 마가복음에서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데 믿음이 없고 삐뚤어진 세대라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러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고 있으며 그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 이것 때문이다, 저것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쩌면 실제적으로는 내 삶의 말씀과 기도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유가, 이러한 능력이, 이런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과거의 믿음, 과거의 경험, 과거의 그런 은혜가 지금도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거룩함을 입어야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경험을 새롭게 세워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귀한 성도 여러분, 과거의 믿음이 아니라 오늘, 지금, 현재의 믿음으로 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떨어져 있던 제자들이 자신들이 경험했던 그 능력과 이적을 가지고 오늘 또 다시 한번 귀신을 내쫓는 역사를 구했지만 이루지 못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기도의 능력이 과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